찢어지잖아. 나? 네가 먼저 나. 아이스크림은 예전부터 내 걸로 정해져 있었다고. 무슨 소리야? 소프트 아이스크림은 예전부터 내 걸로 정해져 있었는데. 먼저 발견한 사람은 나라고. 웃기지 마. 내가 먼저 봤단 말이야. 울어버린다. 내가 더 크게 울 거야. 잖아. 나. 그럼 네가 놓으면 되잖아. 소프트 아이스크림은 나한테 훨씬 잘 어울려. 웃기지 마. 소프트 아이스크림은 나한테 훨씬 잘 어울린다고. 은근히 재밌네. 그러게 말이야. 네가 소프트 아이스크림에 대해 뭘 안다고 그래? 너야말로 소프트 아이스크림에 대해 아는 게 있긴 하네. 먼저 발견한 사람은 나라고. 웃기지 마. 내가 먼저 봤단 말이야. 놓으면 울어버린다. 내가 더 크게 울 거야. 것의 가치를 아는 건 나뿐이야. 아니야, 진짜 가치를 알아주는 건 나뿐이야.